아, 배고파. 우리 짜장면 시켜 먹읍시다.
아, 짜장보다는 이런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결합된 완전식품인 탕수육이 어떨까요?
아, 중국집 하면 역시 짜장면이죠. 탕수육 그거 비싸기만 한 거.
자, 그럼 우리 한번 토론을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론에 의한, 토론을 위한 동아리 서방정토입니다. 와.
서방정토의 뜻을 알고 계신가요? 서방정토를 한자어로 풀이하면 정의를 찾는 서강의 토론 동아리라고 합니다. 이름에 걸맞게 저희는 매주 다양한 주제, 다양한 활동으로 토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서강대학교에 국한되지 않고 한국대학생 토론연합의 지부로서 다양한 교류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에서는 매주 월요일 오후 6시 30분에 정기 세션을 진행합니다. 정기 세션은 크게 1부 스피치와 2부 토론 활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피치 활동의 경우에는 크게 1분 스피치, 3분 스피치, 그리고 경쟁 스피치 활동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1분 스피치의 경우에는 즉석에서 주어진 주제를 가지고 1분 동안 스피치를 진행하는 활동이고요. 3분 스피치의 경우에는 기존에 주어진 주제를 가지고 3분 동안 앞에 나가서 발언을 하는 활동입니다. 경쟁 스피치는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상반된 입장에서 두 사람이 서로의 입장을 스피치하는 그런 활동입니다.
2부 활동은 실전 토론 활동으로서 토론의 형식은 세다 토론과 자유 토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참여자들은 각각 패널, 청중, 사회자의 역할을 부여받으며 매 토론이 끝난 이후 청중들의 질의 시간과 피드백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매 토론마다 가장 뛰어난 활약을 보인 패널에게 Debater of the Session이라는 칭호가 주어집니다.
네, 저희는 정치, 경제, 시사와 같은 이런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진행하는데요. 예를 들어 보자면 모병제 문제나 외고자사고 폐지, 그리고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같은 이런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사적인 주제 이외에도 역사, 사회, 인문에 달하는 다양한 주제에서 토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령 최근에는 가족을 죽인 계백의 행위는 옳았는가에 관한 토론, 선조 대 인조, 누가 더 암군인가에 관한 토론, 그리고 팥 붕어빵 대 슈크림 붕어빵, 뭐가 더 맛있는가 같은 이런 말랑말랑한 주제에 대해서도 다양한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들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을 드릴 때마다 제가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것은 말은 어디까지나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말이 궁금한 것이 아닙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약속드릴 수 있는 것, 단언컨대 저희 서방정토는 여러분의 생각을 펼쳐놓을 수 있기에 가장 좋은 공간입니다.
실제로 저희 입부 면접에서는 얼마나 말을 잘 하느냐가 아니라 실제로 얼마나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느냐를 중점으로 평가를 합니다.
네, 저도 동아리 거리제 때 이런 똑같은 질문을 했었는데요. 저도 처음에는 말하기 실력이 그렇게 좋은 편 아니었지만 여기 들어오고 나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실력이 많이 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 사람들도 똑같은 사람들이고 말할 땐 다 떨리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주저하지 말고 서방정토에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서,
서,
서방정토에서
방,
방, 정,
방실방실 정답게
정, 토.
토,
토론합시다.
서방정토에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
와!